자, 지필평가 답안 작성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필평가의 목적을 먼저 알아야겠죠. 지필평가의 답안을 잘 작성하려면 일단 지필평가의 목적을 알아야 그거에 맞게 답안을 작성할 수 있겠죠. 그럼 지필평가의 목적은 뭘까요? 어, 이제 채팅창에 어, 아, 답을 좀 써도 됩니다. 자, 지필평가의 목적은 어, 뭐요? 학생들의 영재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죠? 어, 지필평가를 하는 이유는 어, 영재원에서 교육할 학생들을 선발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근데 대부분 경쟁률이 높다 보니, 그죠? 어, 좀 영재성이 좀 있는 학생들을 모아다가 교육하는 게 어, 주 목적이니까. 그러면 학생들의 영재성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자, 한 명 한 명 만나서, 그죠? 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 어려우니 지필평가로 일 차를 거르는 거죠. 그죠? 대부분 많은 학생들 중에 지필평가로 아이들의 영재성을 확인해서 일 차를 거르고, 그리고 면접을 보죠. 그죠? 자, 그러면 영재성이란 뭘까요? 어, 많이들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들, 들어보셨죠? 렌줄리의 쇠고리 모형이라고. 그죠? 그래서 영재에 대한 특징은 세 가지로 평균 이상의 지적 능력, 그리고 높은 과제 집착력, 그리고 높은 창의성. 보통 평균 이상의 지적 능력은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그죠? 영재니까. 근데 높은 과제 집착력과 높은 창의성도 있어야 된다라는 게, 그죠? 생소하신 분들도 있는데, 아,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지필평가로 확인할 수 있을까? 그죠? 어, 이게 영재인 건 알겠는데 우리 아이가 어, 요 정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떠한 문제들로 어, 영재성을 확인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창의성 문제들이 있습니다. 창의성으로 확인할 수 있는 요소는 어, 이 세 가지 요소, <laughs> 창의성, 사고력, 융합사고력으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문제 유형을. 예전에는 더 다양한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영재성을 확인하다 보니 좀 더 객관적인 부분으로 평가를 해야 돼서 창의성, 사고력, 융합사고력 세 가지 유형으로 크게 어, 이 문제 유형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창의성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유창성, 융통성, 독창성 부분을 확인하고요. 그리고 사고력에서는 어, 논리 분석적, 비판적, 창의적 사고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문제들. 자, 융합사고력은 문제 파악 능력, 문제 해결 능력. 그러니까 문제 해결을 할 때 다양한 분야로 융합해서 해결할 능력을 찾아야 되니까, 해결점을 찾아야 되니까 이걸 융합사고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발 지필평가 유형은 영재성 검사와 창의적 문제해결 검사, 창의적 문제해결 평가. 뭐 검사와 평가는 거의 유사하다고 보면 되겠고요. 영재성 검사와 창의적 문제해결 검사의 차이는, 예, 가장 큰 차이는 문제 유형이 다 똑같은데 영재성 검사에만 일반 창의성 문제가 좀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언어 창의성이라고 하는 또 그런 부분이 어, 예전에 처음 초창기에 있다가 좀 빠진 문제들인데, 어, 영재성 검사에서는 일반 창의성 문제가 좀 추가되어 있다라는 거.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창의성으로 대표적인 문제가 어, 닭과 귤의 공통점을 열 가지 쓰시오라는 문제입니다. 많이 들어보시죠? 자, 유창성과 융통성, 독창성을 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미리 어, 이런 유형의 문제를 접하지 않은 학생은 어, 처음 이 문제를 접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닭과 귤의 공통점을 열 가지 쓰시오. 뭐야 문제가 <laughs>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되게 쉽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어, 그럼 뭐 어렵진 않은데, 그죠? 어, 뭐 이렇게 난이도 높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이 드니까, 어, 그럼 뭐 먹을 수 있다, 뭐 여러 가지 어, 내용들을 쓰다 보면, 다섯 가지 쓰다 보면 그 다음부터 생각이 안 나요. 어, 또 뭐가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이 뒷부분에 자, 여섯 가지부터 열 가지를 쓸 때는 좀, 어, 아이디어를 내야겠죠. 어, 머리를 쥐어짜서 써야 되는, 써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보통 열 가지면, 어, 아이들의, 어, 창의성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시 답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예시 답안을 한번 봐주세요. 생물이나 생물의 일부분이다. 먹을 수 있다. 사람보다 크기가 작다. 수분이 포함되어 있다. 껍질을 가지고 있다. 껍질이 울퉁불퉁하다. 바로 먹을 수 없다. 한 글자다. 벗겨서, 껍질을 벗겨서 먹을 수 있다. 마트에서 구할 수 있다. 번식을 한다. 주로 야외에서 키운다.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무게가 있다. 병에 걸릴 수 있다. 육지에 산다. 자, 그러면 이런 답안들을 보면 어, 아이들이 잘 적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보다 이걸로 어떻게 아이들의 영재성을 확인할 수 있을까? 어떻게 창의성을 확인할 수 있을까? 그죠? 자, 이제 채점자의 입장에서 보면, 아니면 이제 학생을 선발하는 선생님 입장으로 봤을 때 어떤 답안을 쓴 학생의 창의성이 있다, 영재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까요? 먹을 수 있다 라고 쓴 학생을 뽑고 싶으신가요? 어, 자, 어, 바로 먹을 수 없다. 이거는 한 번 더 생각한 거죠. 먹을 수 있는데 바로는 먹을 수 없다. 그죠? 한 글자다 이렇게 쓴 아이를 영재성이 있다고 선발하실 건가요? 그죠? 자, 이렇게 답안을 쭉 보다 보면 아이들이 다섯 가지에서 열 가지 쓰다 보면 이제 머리를 쥐어짜다 보면 뭐 병에 걸릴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주로 야외에서 키운다, 이런 내용들. 그죠? 그리고 마트에서 구할 수 있다. 자, 한 가지 예로 어, 마트에서 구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죠? 어, 이제 뭐 마트가 많잖아요. 어, 이렇게 쓰는 아이들 있죠. 공통점이니까 뭐 롯데마트에서 먹을 수 있다, 어, 홈플러스, 뭐 이마트, 뭐 이런 형태로 쭉 다섯 가지를 쓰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채점 기준을 보면 아이디어의 개수가 있습니다. 수, 몇 개까지는 몇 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열 가지를 썼지만 두 가지나 세 가지로 채점될 수밖에 없는 답안들이 있어요. 그죠? 어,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데 비슷한 류의 어디서 구할 수 있다, 어디서 구할 수 있다 그런 얘기로 쓰면 한 가지로 봅니다. 한 가지로. 그죠? 어, 그죠? 어, 그래서 다양하게 융통성이 다양한 범주로, 그죠? 같은 아이디어가 반복되는 경우는 한 개의 아이디어로 평가한다라는 거. 그죠? 그리고 공통점으로 적절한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적절한 아이디어로 여겨지는 수를 세어서 자, 이렇게 채점을 하는 거예요. 그죠? 이게 기본 점수고 추가 점수가 독창성 점수입니다. 독창성은 뭐냐면 학생들의 답안을 토대로 흔한 아이디어 목록을, 목록을 구성하고 그에 포함되지 않는 아이디어 수를 세어 다음 기준에 따라 점수를 부여한다. 그죠? 또래 학생들이 많이 쓰는 답, 먹을 수 있다. 그죠? 자, 한 글자다. 이런, 어, 보통 아이들이 많이 썼던 답안은 그냥 독창적 점수가 없고, 어, 뭐 병에 걸릴 수 있다, 뭐 무게가 있다, 어, 어떤 게 또 있을까요? 뭐 번식을 한다, 아이들이 잘 쓰지 않는 거, 그런 답안으로 어 이것도 맞네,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네 라고 생각하는 그런 답들이 이제 독창성 점수를, 추가 점수를 받는 거죠.
어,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좀 요러, 요것도 좀 설명하고 있는데, 어, 좌우대칭이다 라고 쓸 수도 있죠. 이거는 수학으로 지원한 학생이 이 답안을 쓴다면 지원한 분야와 연관지어서 답을 쓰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죠. 난 수학으로 지원했으니까 수학적으로 좀 보고 얘기하면 좋겠는데, 그래서 좌우대칭이다. 또 과학으로 지원한 학생은 여기 좀 많이 있긴 하지만 과학으로 나 좀 과학에 좀 관심이 있고 과학으로 지원했고 과학적으로 생각이 좀 많다. 어, 자, 그래서 유전자 조작이 가능하다. 아, 이런 형태의 답안들은, 그죠? 어, 지원 분야와 좀 연관지어서 쓴 답이고, 자, 이런 답은 뭐에 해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자, 독창성 점수에 해당하는 점수로, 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이런 문제를 처음 접한 학생은 어떤 형태로 답을 써야 되는지 감을 잡지 못하면 이제, 어, 아이디어의 개수가, 적절한 아이디어의 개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과 그리고 내가 지원한 분야와 또 연관지어서 창의성 답안을 쓰는, 그죠? 어, 그래야 이제 생각하는 힘과 <laughs> 과제 집착력, 그죠? 이 독창성이 나오려면 이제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집착력이 또 필요하겠죠. 그죠? 음, 많이 생각한 학생이 이제 좋은 답안을 쓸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학 창의성은 꿀벌의 집은 정육각형 모양이다. 꿀벌이 다른 모양으로 집을 짓지 않는 이유를 다섯 가지 수학적으로 쓰는 거죠. 정육각형이 나왔으니까. 그러면 어, 이것도 대표적인 수학 창의성 문제인데 어, 수학에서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자, 삼각형으로 지으면 재료가 많이 필요하다. 그죠? 어, 삼각형으로 지으면, 지으면 집 안으로 벌이 들어가기 위해 훨씬 큰 삼각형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죠? 이런 내용들, 사각형, 오각형, 원이 아닌 이유들, 그죠? 이런 내용들을 각각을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부분인 거죠. 그죠? 그리고 과학 창의성. 자, 이천이십오 년에 화성으로 정착민을 보내는 프로젝트에 선발된다면 화성에 도착했을 때 하고 싶은 활동과 그 이유를 다섯 가지 쓰시오. 이런 형태의 문제가 과학 창의성 문제죠. 자, 이런 거는 어떻게 답을 쓰면 좋을까요? 자, 어, 엄청 많죠. 그죠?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은데 좀 글이 길죠. 자, 왜 이렇게 썼는지 한번 생각해 봐 주세요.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은 화성에서 식물을 키우며 지구에서 자라는 속도와 비교해 본다.
식물이 광합성을 할 때 이산화탄소가 필요하므로 지구보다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은 화성에서 식물이 더 빨리 자랄지 궁금하기 때문이다. 자, 하고 싶은 활동과 이유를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학생들의 뭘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어. 자, 지적 수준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산화탄소가 높다라는, 그죠? 화성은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다라는 걸 알고 있다. 그리고 광합성을 할 때 이산화탄소가 필요하다. 그죠? 이런 내용들을 내가 알고 있고 이런 걸, 어, 연구하고 싶다. 그죠? 이런 내용들이 학생들의 영재성을 확인하기에 좋은 문제인 거죠. 근데 이거를, 어, 그냥 하고 싶은 활동을 단순하게 생각해서 막 다다다다다다 <laughs> 이렇게 쓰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과학 창의성을 과학적 지식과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포함해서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창의성과 함께 내 지적 수준을 같이 보여주는 거죠. 그죠? 너무 선행한 내용을 쓰는 게 아니라 내가 평소에 과학을 공부하고 관심 있게 책을 읽어서 알게 된 내용들을 가지고 쓰면 괜찮을 듯 합니다. 그렇죠? 자, 이런 예시 답안은 이게 그 영재성 검사 모의고사에 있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어, 저희가 예시 답안을 다양하게 쓰려고 <laughs> 많이 노력해서 쓴 거니까, 어, 예시로 한번 보시고 보고 아이들이, 어, 자신의 생각을 또 추가적으로 쓰는 걸 연습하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수학 사고력은 논리 분석적, 비판적, 창의적 사고라고 표현하는데, 뭐 대표적인 사고력 문제죠. 자, 잠깐 보여드리면 일정하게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 가와 일정하게 물이 빠지는 수도꼭지 나가 있다. 꺾은 선 그래프는 물이 담긴 물통에서 수도꼭지 나로 물을 계속 빼내면서 도중에 오 분 동안 수도꼭지 가로 물을 넣었을 때, 자, 물을 나로 계속 빼다가, 그죠? 어, 중간에 오 분 동안에 수도꼭지를 틀었다는 얘기죠. 물을 공급해줬다. 물통에 남은 물의 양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그죠? 수도꼭지 가에서 일 분 동안 나오는 물의 양은 몇 리터인지 구하고 풀이 과정을 구하시오. 아, 서술하시오. 자, 그러면 어, 기울기가 일정한 거 보니까 줄어드는 건 나를 통해서 줄어드는 거고, 그죠? 자, 이렇게 갑자기 올라간 건, 어, 가로 물을 틀었을 때 증가했다는 얘기죠. 그죠? 어, 그러면 중간에 오 분 동안은, 어, 육 분부터 십일 분까지 가를 틀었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자, 영에서 육 분 동안 수도꼭지 나로, 자, 백사십에서 백팔십육, 그죠? 어, 오십사 리터의 물이 빠졌으니까, 어, 일 분 동안 구 리터의 물이 빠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육 분에서 십일 분 동안 물의 양이 사십 리터 많아졌으니까, 그죠? 자, 이때도 날을 통해서 구 리터씩 물이 빠지고 있으니까, 어, 자, 물이 팔 리터씩 채워졌으면 이제 팔 더하기 구에서 십칠 리터가 가에서 나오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건, 어, 이런 부분을 잘 체크해서, 음, 논리적으로 이제 수학을 이제 문제를 풀어가는데 사고 과정을 이렇게 차례차례 써서 이제 답을 이렇게 끌어갔다, 답을 이렇게 찾았다라는 거를 이제 논리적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과학사고력도 자, 한 문제. 자, 연탄 대신 도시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면 오염물질이 더 적게 나온다. 그 이유를 서술하시오. 자, 수학은 뭐 풀이 과정을 쓰면 되는데 과학에서 아이들이 어, 좀 놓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자, 여기서 출제자의 의도가 뭔지 좀 잘 알아야 되는데, 그죠? 일단 연탄 대신 도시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면 오염물질이 더 적게 나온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연탄과 도시가스의 차이점과 왜 오염물질이 적게 나오는지 써야 되는 거죠. 그죠? 왜 그렇죠? 자, 도시가스와 같은 기체 연료는, 자, 도시가스는 기체고 연탄은 고체인 거죠. 자, 기체와 고체의 차이점, 산소와 만나는 면적이 다른 거예요. 표면적, 그죠? 그래서 표면적인 이, 어, 산소와 만나는 표면적이 고체인 연탄보다 넓어. 기체 내에 알갱이가 작으니까 산소와 결합하기가 쉽죠. 그래서 완전 연소를 함으로 일산화탄소와 그을음이 생기지 않고 재가 남지 않기 때문이다. 그죠? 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제 기체와 고체의 표면적, 그래서 어떤 오염물질이 일산화탄소와 그을음이 생기지 않는다 라는 내용을 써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기체와 고체의 차이점과 완전 연소라는 이제 내용으로 서, 서술하면 되는데, 어, 아이들이 대부분 이렇게 간단하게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 연탄 대신 도시가스로 하면은, 어, 이제 완전 연소를 하기 때문이다.
어, <laughs> 간단하게. 어, 그러니까 완전 연소를 아는 내용을 좀 더 예, 그 필요한 단어들을 기체와 고체라는 거, 표면적이라는 것들을 넣어서 답을 써야 되는데 간단하게 완전 연소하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쓰-, 쓰면, 어, 채점하시는 분이 알긴 아는데 점수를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채점 기준이 있으니까. 고체와 기체의 차이점을 썼는지, 그죠? 그리고, 어, 완전 연소로 생성되는 물질이 뭔지에 대한 썼는지 그런 걸 체크해서 점수를 줘야 되는데, 어, 답안에 써있지 않으면, 않으면 점수를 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꼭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 필요한 용어들을 다 써서 답을 쓰도록 해야 합니다. 자, 융합사고력은 문제 파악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인데, 첫 번째는 이런 긴 기사를 주고 하는 경우들. 네. 자, 일본에서 뱀을 닮은 독특한 모양의 로봇 스코프가 개발됐대요. 자, 그래서 뱀 로봇을 활용할 수 있는 곳을 두 가지 서술하시오. 자, 이런 뱀 로봇을 징그럽게 왜 만들었지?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는 카메라와 센서가 달려 있어서, 자, 뱀 모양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주어진 거죠. 그러면 이거를 어디다 활용하면 좋을까? 첫 번째, 이게 문제 파악 능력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 분어, 무너진 건물의 돌무더기 사이를 오가거나 벽을 기어오르며 구조대원이 수색하기 어려운 곳까지 탐색할 수 있는, 그죠? 어, 뭐 지진이나 쓰나미로, 쓰나, 아, 쓰나미로, 어, 건물이 붕괴됐을 때 이런 것들, 그리고, 어, 부상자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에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쓰는 건데, 어, 이런 거 할 때, 어, 제가 이제 참고 영상들을 보여주는데, 아, 잠깐 보여드릴게요.
Successfully climb up.
기다란 몸을 옆으로 움직이며 모래 언덕을 빠르게 올라가는 방울뱀.
The system the snake informs.
목과 꼬리 이렇게 두 부분만 땅을 짚고 나머지 몸통은 띄운 채로 저항을 줄이면서 물결처럼 이동합니다. 발이 푹푹 빠지는 모래지형에 투입하기 위한
Sand.
They successfully climb up.
로봇은 이런 방울뱀의 독특한 움직임을 모방해 개발됐습니다.
Got in contact with.
지름 십 센티미터의 좁은 파이프를 드나들고 울퉁불퉁한 돌밭을 기어가다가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일곱 개의 모터를 달아 마치 살아있는 뱀처럼 몸을 뒤틀어가며 재난 현장의 잔해를 헤치고 상황을 전송합니다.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현장까지는 드론을 타고 하늘을 날아 투입됩니다. 문어와 똑같이 물을 박차며 전진하는 이 로봇은 여덟 개의 문어발로 바닥을 기어갈 수도 있고 물건을 나를 수도 있습니다. 물고기가 거리낌 없이 다가올 정도로 감쪽 같은 외모까지 갖추어 해양 생태 연구에도 활용될 전망입니다.
잘 보셨죠? 어, 자, 요런 내용들이 보고, 그죠? 어, 이런 내용을 보고, 아, 되게 시-, 뱀이 움직이는 걸 처음 아이들이, 어, 자세하게 보고 그걸 활용한, 어, 아이디어를 보면서, 어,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구나 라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하고 두 번째 문제가 본격적인, 그죠? 어, 중요한 문제죠. 자, 문제 해결 능력을 보는 인간을 비롯한 곤충이나 동물의 기본적인 구조와 작동 원리를 모방해 로봇 제작 기술에 적용한 것을 생체 모방 로봇이라고 한다. 동물의 특징을 바탕으로 생체 모방 로봇을 설계하고 활용 방안을 서술하시오. 이런 문제들이, 어, 실제로, 어, 생체 모방 로봇에 대한 문제들. 어, 이거 보면 이렇게 좀, 어, 좀 있어 보이게 문제에 <laughs> 써 있지만, 아, 아이들 입장에서는, 어, 어, 뱀도 저렇게 이용하는데 다른 거 뭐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어, 생각해 보면 아까 문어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근데 처음 접하는 학생은, 그죠? 어, 미리 이런 것들을 접한 학생들은 생각하기가 좀 수월한데, 그죠? 예시답안이 엄청 많습니다. 음, 치타, 문어, 거북, 벌, 도마뱀 이거 말고도 엄청 많죠. 그죠? 자, 생체 모방 로봇 이제 답안에 예, 큐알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아이들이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보고, 아, 그럼 나는 이런 거 해보고 싶다. 아니면 지금 있는 것들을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뭔가 아이디어를 쓰는 형태로 아이들이 아이디어 내는 연습을 좀 한다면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많이 당황하지 않고 재밌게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를 보면 아이들이 되게 재밌어요. 어, 그래서 자, 영재원 준비하는 과정들도 되게 즐겁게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볼게요. 지필평가 답안 작성 요령. 첫 번째, 선행학습보다는 문제 유형 연습이 중요하다. 그죠? 선행 문제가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지필시험과 가까워질 때 선행을 막 집중하기보다는 문제 유형을 접하고 연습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 자, 그리고 채점자는 내가 누군지 모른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능한 친절한 답안. 그죠? 어, 날 아는 선생님은 내가 요 정도만 써도 알겠지. 그러니까 아니라 그랬죠. 그죠? 그리고 불필요한 수, 불필요한 수식어는 쓰지 않는 걸로. 논리적인 답안을 작성하는 거. 그죠? 그래서 뭐 특히 과학에서는 뭐 과장된 단어, 막 이렇게 엄청난 뭐 <laughs> 그런 단어들은 굳이 쓰지 않는 게, 그죠? 어, 필요한 단어들을 쓰면 되니까. 세 번째는 창의적 답안 작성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죠? 어, 생각보다 이게 고학년으로 갈수록 아이들이 생각하는 힘이 좀 적어요. 귀찮아하는 게 좀 많잖아요. 그죠? 고학년으로 갈수록, 어, 귀찮아하는 게 점점 많아져가지고 저학년 때 이런 연습을 하지 않으면 고학년 가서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창의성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꼭 시켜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냥 다양성 있는 답도 중요하지만 독창성 있는 답을 고민해서 쓰는 연습들이 되게 필요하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하시고, 어, 이렇게 연습을 시켜주시면, 어, 지필평가를 잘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